안녕하세요. 도면을 협력사에 보낼 때 글꼴, CTB, 외부 참조를 포함하여 보낼 수 있는 전자전송을 소개하겠습니다. 도면을 작성하기 위해서는 글꼴, 프린터 설정인 CTB, 외부 참조 등 DWG 파일 외에 여러가지 파일이 있어야 원래 도면 형태를 유지합니다. 글꼴이 없으면 도면이 다른 모양으로 될 수 있습니다. 전자전송을 이용하면 도면에 필요한 파일을 자동으로 zip 파일로 만들어줘 편리합니다. 먼저 가장 많이 필요로 하는 문자와 CTB 파일이 어떻게 포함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도면에서 스타일을 보면 TrueType 문자와 컴파일된 에스에이치엑스 파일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Plot을 보면 etrans 점 CTB 파일을 쓰고 있습니다. 이 파일들을 하나하나 복사해서 협력업체에 전달하지는 않을 겁니다. 번거롭기도 하고 큰 문제가 없을 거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받는 사람은 문자가 물음표로 나오면 당황할 겁니다. 전자전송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어플리케이션 버튼에서 도면 유틸리티 전자전송을 클릭합니다. 계속하기 전에 현재 도면을 저장하시겠습니까? 라 나오면 얘를 클릭해 줍니다. 전송 설정에서 수정을 클릭해서 글꼴 포함을 체크해 줍니다. 그러면 컴파일된 모양과 TrueType 글꼴이 모두 포함된 걸 볼 수 있습니다. Plot 스타일 테이블을 확장시키면 etrans 점 CTB 파일도 포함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확인을 클릭하면 압축 파일로 만들어주며 이 압축 파일을 확인해 보면 DWG 파일과 TrueType 문자, CTB 파일, 그리고 에스에이치엑스 파일이 다 포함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zip 파일 하나만 협력사에 보내면 됩니다. 이번에는 외부 참조 도면을 전자전송으로 보내겠습니다. 기술 지원을 할 때 많이 물어보는 내용 중 하나가 도면이 다 열리지 않는다는 현상이며, 확인해보면 외부 참조 파일이 없는 경우입니다. 받을 때 참조되는 도면을 받지 않은 경우입니다. 어플리케이션 버튼에서 도면 유틸리티 전자전송을 클릭합니다. 계속하기 전에 현재 도면을 저장하시겠습니까? 라 나오면 얘를 클릭합니다.
외부 참조를 확장해보면 이 도면에서 사용하는 외부 참조 파일을 볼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확인을 클릭하면 압축 파일로 만들어주며 이 압축 파일을 열어보면 외부 참조된 도면이 포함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정말 편리하죠? 도면을 받았을 때 글꼴이 없는 경우가 많아 다시 전화해서 받아야 해서 시간을 소비하는 경우도 있고 다른 글꼴로 대체했다가 불량이 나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외부 참조를 받지 못한 경우 한참 뒤에나 도면이 잘못되었다는 걸 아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progeCAD 사용자는 받는 분의 소중한 시간과 정확한 설계를 위해 전자전송으로 도면을 전달해주면 설계 에티켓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상 프로가 되는 프로지캐드였습니다.